페스티벌입니다. 근데 여기 재밌는 풍경이 있어요. 뭐냐면 생맥주 떨어졌어요. 아니, 좀 충격적이지 않나요? 맥주 축제에 생맥주가 떨어졌어요. 너무 두괄식인가요? 이렇게 죄송한데, 아, 그냥 앞에서 그냥 다 얘기를 해버렸죠. 예. 어, 원주 맥주 축제 작년에도 왔었고요. 금년에 또 왔어요. 어, 작년에 너무 좋았거든요. 왔는데, 아니, 오늘 비가 오고 그런 것까지는 다 이해하겠는데, 세상에나 맥주가, 생맥주가 다 떨어져가지고, 여기 생맥주 부스 한 군데만 떨어진 게 아니고 다른 데도 생맥주가 다 떨어졌대요. 그래가지고 생맥주 못 마시고 캔맥주 마시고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 그래서 어, 취중 라이브 오늘 안 하려고 그랬는데 결국은 또 하게 됐네요. 아, 근데 원주 맥주 축제는 어, 뭐 대구나 송도에 비해서 규모가 굉장히 작죠. 무대가 저게 다예요. 굉장히 작지 않나요? 그런데다 비 와가지고 천막까지 해놔서 어, 바깥이 뭐 거의 안 보이죠. 예, 안 보이는데 아기자기한 맛이 있는, 예, 원주 지역 사람들을 위한 그런 축제인 것 같죠. 예, 그래서 여기도 다음에 기회 되시면 뭐 좀 규모가 큰 축제도 좋겠지만 이렇게 아기자기한 축제도 한 번씩 와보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어, 저기 지금 계신 분은 바이올린 연주를 아주 멋지게 하고 계시네요. 비가 왔는데도 오늘 원주 시민들 많이 오셔가지고, 어, 성황리, 아니 진짜 맥주가 동날 정도면 성황리가 아니라 대박 아닌가요? 예, 좋게 생각하자고요. 대박난 원주, 어, 치맥 페스티벌 현장에서 오늘 구리오돈 또 한번 취중 라이브 방송 올려드렸습니다. 짧게 끊을까요? 네, 좋아요. 다음에 또, 아, 다음 라이브 방송은 아마도, 어, 하노이 또는 사파에서 올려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자꾸만 말이 많아지네. 예. 하여튼간에 저를 사랑해주시고 이렇게 또 관심 가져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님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원주에서, 어, 짧게 올린, 어, 라이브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려요. 안녕. 어떻게 끄는 거지? 나 이거 끄는 게 항상 어려워.